그 위에서 노는 거야?
나는 딱딱한 데에서 해야지 잘 돼.
아, 그래. 꼬마 친구가 궁금한가 보다. <laughs> 꼬마 친구가 궁금한가 봐. 응. 왜? 태지야 아, 신발이 궁금한가 봐. 한번 만지게 해줘봐. 신발 신기한가 봐. 신발. <laughs> 어, 발가락도 신기한가 봐. 신발 좀 보여달래. 만지게 해달라고 하나 봐. <laughs> 어, 형아 줘. 형아 줘, 형아. 아빠 준다고? 아이고, 주세요. Thank you. Thank you. 태지, 웅이?
나 줘.
웅이? 태지야, 저기도 발가락 있는 것 같은데, 저기?
아니야.
발가락 아니야?
어.
어, 안 됐어.
아빠!
어.
모래를 신발 안에 넣었어.
아니.
그 다음 신발을 신으면?
어, 웅아, 그 신발 이따가 다 닦아야겠다.
이거 안 들어가, 신발.
어휴, 신발이 안 들어가.
седни.
<laughs> 어, 뭐야 그게?
이것 봐봐.
발 밑에 발이야?
선생님.
<laughs> 어이, 너무 많아. 이게 뭐야? 이야. <laughs>
나 이제 신어볼까?
야.
아빠 근데
어, 아이고, 아이고.
근데 돌을 여기에 놓으면 이제 이거 못 뺀다.
왜? 빼면 되지. 태지가 아까 이렇게 뺐잖아. 태지 이렇게 뺐잖아.
아빠 근데 테디 돌 여기에 놓기 싫어.
어. 놓기 싫었어?
이빨! 이빨이야 오빠 이빨.
이빨.
이빨도 여기 놓으면.
엄마한테 영상통화 해줄까?
Долния има 3 стаи, горния 2 стаи. С, нали, да, queen bed, което е за двама човека. Тъй, че долу примерно 6 човека, даже има и диван, да може и 7.
여보세요? 뭐해?
그냥 누워있어.
자, 애기들. 모래놀이 하면서.
어제 거기 갔어?
어. 다른 데 가려고 했다가 길 건너기 위험하고 그래가지고 여기 있다가 태지 오자마자 씨앗 마렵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씨앗 살까 했는데 태지가 놀고 간다고 해서. 어우, 장난 아니네.
이거를 신발 신어볼까?
아, 그래? 못 신을 것 같은데.
지금 갈까? 나갈까?
천천히 와. 여보, 괜찮아?
아니, 배가.
그럼 천천히 와. 이따 와.
아빠 이거 봐.
점심 천천히 먹지 뭐. 아니, 먼저 먹이고 있지 뭐.
못 신겼어.
아니야, 갈 때 같이 가자. 가기 전에 연락.
나 못 신겼어 이거.
지금 12시인데?
나도.
맛있어. 근데 여기서 12시에 나갈까?
그럴 때는?
그래, 12시에 나와. 모레 가 있을게, 그러면.
아니, 같이 가.
알았어. 12시에 나와, 그러면.
나.
어.
아빠.
응.
있잖아.
응. 어. 지켜줄게. 주세요. 모래 한 번도 안 묻었어? 한 번도 안 떨어뜨린 거야? 아빠 여기 넣어놓을게.
그리고 내가 여기서 한 번 놀았는데 내가 닦았어 다시.
잘했네.